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따시종에 가면은 나로바 육성치법이라는 다키니 무문관이 있습니다. 나로바 육성치법이라는 것은 인도의 나란다 대학이 있었던 시절에 나로바라는 수행 성취자가 있었어요. 그 수행 성취자 이야기도 굉장히 감동적인데, 그 수행 성취자가 원래는 나로바가 여기서부터 끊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따시종에 있는 나로바 육성치법 무문관에 모셔져 있는 다키니 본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다키니라는 수호 여신은 수행자들을 수호하고 수행자들을 수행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런 허공을 날아다니는, 그래서 공행모라고 하죠. 천사 개념과도 많이 흡사한 <clears throat> 그런 수호 신장님인데, 남자는 다카라 하고 여자들은 이제 여성들은 다키니라고 합니다. 근데 따시종에 가면은 그 무문관 하는 그 수행센터가 있는데 그 본존이 다키니예요. 다키니 본존인데 허공에 이렇게 떠 있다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가갖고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을 하고 그 다키니 본존을 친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워낙에 이제 무문관 하는 수행자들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외부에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면은 번거롭잖아요. 그래 번거로우니까 거기를 이제 참배를 못하게 되어 있었는데, 그때 안잠, 독된 안잠께서 입적을 하셔가지고 그 안잠의 그 다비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친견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친견을 했는데, 허공에 약간 떠 있어서 이 카다 있잖아요. 티베트 사람들이 많이 쓰는 카다를 그 다키니 밑으로 이렇게 넣으니까 그게 카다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러니까 이제 허공에 떠 있다는 상징이죠. 그리고 굉장히 기운이 엄청 좋고 아주 그 상호가 생생한 그런 다키니 본존을 친견을 하고 신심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 그 다키니 본존이 어떻게 조성이 된 건가 하면은, 저희들도 다녀왔는데 2014년도에 제가 그 봉영사에서 승가대학 4학년 졸업생들하고 또 율원이라 해서 대학원이거든요. 계율을 배우는 대학원인데 대학원 율원 졸업생들하고 같이 해서 부탄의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특별히 그 다키니 성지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다키니 성지를 걸어서 4시간, 왕복 8시간을 걸어서 갔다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사진도 올려드릴 건데, 그래서 거기를 갔었는데, 암틴 스승님과 그 캄투 린포체께서 그 부탄의 왕실에 굉장히 신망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이제 그 인도는 여름이 굉장히 덥잖아요. 더울 때는 부탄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초청을 받아서 부탄에서 여름을 지냈습니다. <clears throat> 티베트 사람들은 이 유목민족이다 보니까 이 날씨에 따라서 기후 조건에 따라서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계시는 것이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대부분 캄투 린포체께서 그 독덴들, 그 수행을 성취한 독덴들도 연로하시고 하니까 인도가 너무 덥고 하니까 부탄에 모시고 가서 왕실의 대접을 받으면서 쉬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셨다고 그래요. 그랬는데 그 부탄에서 그 다키니 성지를 암틴 스승님께서 이제 캄투 린포체를 모시고 함께 간 적이 있었습니다. 가셨는데 거기도 다키니 본존이 이제 허공에 떠 있는 거예요. 떠 있어가지고 카다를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그 빠져나오고, 왜냐면 다키니가 스카이 댄서, 그러니까 허공을 날아다니는 공행모, 허공을 다니는 여인이다 보니까 이게 허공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런 상징으로 허공에 떠 있던 모양인데, 그래서 암틴 스승님께서 거기를 참배를 하시고는 너무너무 신심이 나신 거예요. 아, 정말로. 그리고 특히 이 무문관 수행자들은 나로바 육성치법의 첫 번째 단계 수행이 뚱모 수행입니다. 뚱모라는 게 배꼽불이라는 뜻이거든요. 단전에서 이렇게 불이 올라와요. 저도 이제 뚱모 수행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대만에 있을 때 태극권이라는 운동도 하고, 그 무술, 뭐 젊었을 때는 누구나 그렇지만 무술 영화에 다들 굉장히 관심이 많고 재밌어 하잖아요. 그래서 무술 영화도 많이 보고 하는 바람에 또 제가 굉장히 원래도 외향적이고 활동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무술을 엄청 좋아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대만에 원래는 제가 문화대학의 중문학과, 그러니까 그 나라는 이제 국문과죠. 국문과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 나라의 그 문화대학에는 무술과가 있어요. 무술과가 있어가지고 무술과 학생들이랑 거기 가서 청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무술과의 여학생들이랑 같이 자취도 하고 무술도 배우고 이랬습니다.
우리 미미가 여기 이제 문화원에 사는데 항상 이렇게 출연을 하네요. 미미 여기 앉아 있어요. 미미 여기 앉아 있어. 그 스님, 부처님 하잖아. 부처님하고 얘기하니 거기 가만히 있어. 응, sit down 하세요. 앉아 있어요. 앉아 있어. 그래가지고 그 무술을 많이 했기 때문에 무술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뭐 기맥이 열리면서 그 단전에서 이렇게 뜨거운 기운이 느껴지고 이래요. 그래서 이런 기운을 이용해서 수행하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 몸과 마음이 둘이 아닐진데 몸에서도 공성을 체득하고 그러면 마음도 공성을 체득하는데 훨씬 빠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저 나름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책을 찾아보니까 그 도가에도 배꼽불 수행이 있어요. 도가에도 배꼽불 수행이 있는데 그 인도에는 그걸 쿤다리니 수행이라 하고 티벳에서도 그 뚱모라 해서 그 따뜻한 불인데 배꼽불, 이렇게 하면 이제 배꼽불 수행인 겁니다. 배꼽불 수행을 하는 그런 수행이 있는데 그게 나로바 육성지법의 첫 번째 수행이 뚱모 수행입니다. 그 배꼽불 수행. 그래서 배꼽불 수행을 할 때는 반드시 그 다키니 본존의 가피를 입어야 된다 그래요. 그 배꼽불을 수행할 때 저희도 따시종에서 배꼽불 수행을 받을 때 먼저 vajrayogini 본존 수행을 먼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본존 만트라 무문관을 한 달 정도 했는데 그때 이제 본존의 모습이 다키니를 거기서는 바즈라 요기니를 중국말로는 금강 해모, 돼지 해자 해모입니다. 그래서 돼지의 어미 돼지의 모습으로 이렇게 그 평소에 놔둔다 그래요. 그래서 그 다키니 수행을 하시는 사람들, 특히 무문관 수행자들은 절대로 티베트 승려들은 고기를 먹잖아요. 육식을 하는데도 돼지고기는 먹지 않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vajrayogini 다키니가 돼지로 변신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는지 제가 이제 그 스승님한테서 나로바 육성지법을 받고 vajrayogini 그 본존 무문관을 한 달간 했는데 그때 꿈에 어미 돼지가 새끼 돼지 4마리를 데리고 저희 집에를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왔어요. 왔는데 그분들을 제가 돼지로 보지 않고 이 다키니 금강해모가 오셨으니까 공양을 대접해야 한다 하면서 음식을 많이 준비해 갖고 대접을 하는 그런 어미돼지가 새끼돼지 4마리를 데리고 들어오는. 그래서 그때 이제 다키니 무문관, 본존 무문관을 했는데 보면은 다키니들이 4명씩 꼭 이렇게 짝을 지어 다니는 것을 제가 가끔 꿈으로 보고 했습니다.
그래, 부탄에도 그 다키니 성지가 아주 유명한 성지인데, 그래 거기를 갔어요. 갔는데 암틴 스승님도 캄트리 린포체를 모시고 가가지고 그 다키니가 허공에 떠 있는 거를 너무너무 신심을 내 하시니까 캄트리 린포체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신심이 나면 자네가 그 vajrayogini 본존을 불상을 조성하면 내가 뜨는 거는 내가 책임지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시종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화주를 했겠죠. 불상을 모시려면. 저도 이제 거기 따시종에 있을 때 야만타카 무문관을 짓고 불상을 많이 모셨습니다. 파드마 삼바바 불상도 모시고 주변에 많은 불상을 모셨는데, 그 불상을 모실 때 주로 어디에서 사람을 불모를 모셔오느냐면 그 부탄에서 불모를 모셔와요. 부탄은 뭐 전체가 다 불교 왕국이다 보니까 엄청 불상 조성을 정교하게 잘합니다. 그래서 부탄에서 불모를 모셔다가 그 사람들은 그 진흙하고 그 한지 같은 종이 있어요. 딱종이 같은 그 종이를 계속 섞어서 망치로, 그 나무 망치 같은 걸 계속 두들겨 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불상을 조성하는데, 왜냐면 흙 같은 그런 점토 <clears throat> 같은 성질이 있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그 부드럽게 형상을 조성할 수가 있어요. 아주 정교하게. 그리고 나서 굳으면은 아주 딱딱한, 거의 돌처럼 딱딱한 그런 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성을 했는데, 그 암틴께서도 이제 부탄의 불모를 모셔다가 화주를 해서 다키니를 조성을 했는데, 그 다키니 크기가 저희 보통 저보다 조금 크거나 아니면 거의 비슷한 그런 키에 서 있는 모습입니다. 다키니 본존들이 대부분 한 왼쪽 다리는 그 땅을 짚고 오른쪽 다리는 굽히고 이렇게 춤추는 모습처럼 이렇게 서 있거나 아니면 약간 비스듬한 자세로 서 있는 그런 모습들이 많은데, 그 나로바 육성집법 무문관에서는 약간 비스듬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암틴 스승님께서 다키니를 조성을 해갖고 이게 모셨어요. 모셨는데 무문관에 모시는데 더 이상 바닥에 내려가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캄트리 린포체께서 뜨는 거는 내가 책임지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다키니가 지금도 허공에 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이제 무문관 수행자들의 수행을 수호하고 거기서 가피를 내리면서 그렇게 모셔져 있는 것을 저희가 직접 친견을 하고 너무너무 신심이 나고, 그 사진을 찍은 것이 저한테 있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진에도 그 생생한 가피와 그 모습들이 느껴집니다.
다음에는 제가 직접 이제 다키니 수행을 하면서 다키니 본존들을 친견하기도 하고 어떻게 저를 수행으로 인도했는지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따시종의 나로바 육성지법 모문관의 허공에 떠있는 다키니와 부탄의 허공에 떠있는 다키니 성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